통합 추진에 대한 학내 의견 조사를 실시했던 경상대와 경남과기대. 그 결과 경상대는 칠십 점 일 퍼센트가, 경남과기대는 육십 점 오삼 퍼센트가 찬성 입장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여론 수렴이 부족하다는 질타와 학내 구성원들의 의견을 더 반영시켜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. 이후 공청회와 토론회를 진행하며 학내 구성원들의 의견을 모아온 두 대학. 의견 수렴을 거친 뒤 두 번째 찬반 투표가 진행됐습니다. 이 차 투표에서는 학생 의견이 더 반영될 수 있도록 비율도 조정했습니다. 경상대의 경우 투표권자 중 학생 비율을 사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경남과기대도 학생 투표 반영률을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늘린 겁니다. 경남과기대와 경상대는 각각 팔 일과 십이 일 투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. 경남과기대 교원과 직원, 조교는 각각 팔십 퍼센트 이상이 투표에 참여했습니다. 이 중 교원은 백팔십이 명 중 백십육 명이, 직원은 백삼십사 명 중 칠십칠 명, 조교는 이십 명이 통합에 찬성했습니다. 동창회는 백칠십구 명이 투표한 가운데 백십팔 명이 찬성 의견을 냈습니다. 학생은 전체 사천구백십일 명 중 천육백오십오 명이 참여해 삼십삼 퍼센트의 참여율을 보였으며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찬성하는 입장입니다. 가중치를 반영한 결과 최종적으로 육십 점 육 퍼센트가 통합에 찬성한다고 나타났습니다. 경상대는 전체 투표권자 천칠백칠십사 명 중 천육백육십육 명이 참여해 총 구십삼 점 구 퍼센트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. 이 중 전임교원과 기금교원 총 칠백십칠 명 중 삼백육십삼 명이 찬성했고 조교 백사십일 명 중 팔십일 명, 직원 사백육십삼 명 중 삼백칠십삼 명이 역시 찬성표를 던졌습니다. 총 이백구십육 명의 학생 투표권자 중에서는 백사십사 명이 찬성했고 졸업생은 모두 찬성 입장을 보였습니다. 종합적으로 통합 찬성률이 육십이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되면서 결과적으로 두 학교 모두 통합을 찬성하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.
통합과 관련해서 학내 구성원들 간에 어, 의견의 차이가 있었고 어, 이 과정에서 일정한 갈등이 있었던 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제 통합 찬성으로 의견이 모아졌으니 어, 구성원들 간에 힘을 모아서 지금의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.
이번 투표 결과를 토대로 양 대학은 이달 안에 입장을 정리할 계획입니다.
해당 학과의 입장들을 충분히 반영을 해서 어, 제대로 된 통합안이 나올 수 있도록 대학평의회를 거쳐서 일단 교육부에 일 차 계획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은 교육부에서 수정 보완 지시를 내려오면은 다시 구성원들이 보완을 해서 최종 보고서를.
두 차례에 걸친 투표를 통해 구성원들의 의견을 확인한 두 대학. 이번 투표 결과로 통합 추진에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마지막까지 통합에 반대했던 다른 구성원들을 앞으로 어떻게 설득하느냐가 성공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에스씨에스 김나임입니다.